안녕하세요, 리버레이터입니다. HK416은 세계 각국의 특수부대에서 널리 사용되는 헤클러운트 코흐사의 short stroke 가스피스톤 방식의 돌격소총입니다. 겉모습은 M4와 비슷해서 많은 사람들이 M4 혹은 M416으로 알고 있는 HK416은 미 육군 특수부대 델타포스의 요청으로 M4를 개량한 AR 계열의 소총입니다. 미 해군 특수전 개발단 데브그루가 이 총으로 오사마 빈라덴을 사살한 것으로 알려졌고, 미국은 물론 대한민국, 일본, 프랑스, 노르웨이, 심지어는 러시아까지 25개국이 넘는 특수부대에서 사용 중입니다. 여기 같은 제조사에서 출시한 두 개의 HK416 airsoft gun이 있습니다. 겉보기엔 동일하지만 서로 다른 작동 방식을 가졌는데, 하나는 냉매가스로 작동되는 가스건이고 하나는 배터리로 작동되는 전동건입니다. 두 개의 airsoft gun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HK416A5는 HK416의 다섯 번째 계수 모델이라는 의미로 A1과 비교해서 많은 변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건 색상입니다. 기존 all black 색상과 함께 green brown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양손 조작을 가능하게 하는 노리쇠 멈치와 탄창 멈치, 그리고 총열 덮개에 내장된 접이식 가늠쇠가 변경되었고, 작아진 개머리판과 넓어진 방아쇠 울, 그리고 옵션 탄창 호환성을 위한 탄창 삽입구 각도가 M4처럼 기울어졌습니다. 실총의 경우 총구 위에 레버를 돌려 가스 압력을 조절해서 소음기 사용을 할 수 있고, airsoft gun에선 비비탄의 상하 궤적을 조정하는 hop-up 조절 기능으로 사용합니다. 같은 제조사에서 만든 이 가스건과 전동건은 외관을 충실히 재현하여 두 정을 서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빠르게 구분하는 법은 장전 손잡이를 당겨보면 됩니다. 가스건은 외관뿐 아니라 작동 방식도 실총과 유사해서 노리쇠 뭉치가 끝까지 후퇴되지만, 전동건은 단순히 커버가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를 분해하여 내부를 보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가스건입니다. 하부 총몸에서 두 개의 핀을 빼고 상부 총몸을 위로 분리하면 장전 손잡이와 노리쇠 뭉치를 실총과 같은 방식으로 분리 가능합니다. 노리쇠 뭉치는 실총과 다르게 아연으로 제작되었고 플라스틱 재질의 가스 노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부 총몸을 보면 AR 방식의 방아쇠 뭉치가 실총과 동일하게 작동되고 조정관과 노리쇠 멈치, 탄창 멈치 모두 실제 기능을 합니다. 전동건은 분해 방법부터 조금 다른데 한 개의 핀을 빼고 앞으로 슬라이드해서 총몸을 분리합니다. 노리쇠 뭉치와 방아쇠 뭉치 대신 보이는 이것은 기어박스입니다. 배터리로 모터를 돌려서 기어를 통해 피스톤에 동력을 전달하는 전동건은 기어박스 내부의 부품을 제외하고 겉보기에 움직이는 부품은 없습니다. 가스건과 비교하여 리얼리티는 떨어지지만 안정적인 작동과 성능, 그리고 명중률에 중점을 둔 airsoft gun입니다.
가스건의 에너지원인 냉매가스는 탄창 내부의 가스탱크에 들어갑니다. 권장하는 가스 압력은 제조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8kg에서 14kg 압력의 가스를 사용하고 온도 등의 사용 환경에 따라 압력이 변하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가스를 구비해 놓았다가 유동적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탄창 자체의 크기가 크지 않아 가스 충전은 보통 6초 정도면 완료되며 격발 횟수는 100에서 200발 정도로 사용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가스탱크가 탄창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비비탄이 들어갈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보통 실총과 비슷한 장탄수로 맞춰지며 HK416의 경우 실총과 같은 30발의 6mm 비비탄이 들어갑니다. 탄창에 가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탄창이 제거되면 비비탄이 장전되어 있어도 격발되지 않고 전부 격발하면 노리쇠 후퇴 고정 기능까지 구현되어 있습니다. 전동건은 배터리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탄창이 아닌 총몸에 수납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HK416은 개머리판 뒤쪽을 열어서 안쪽에 보관합니다. 전선을 연결하면 별도의 스위치 없이 방아쇠를 당기면 기어박스가 작동됩니다. 전동건 탄창은 비비탄으로만 채울 수 있어서 적게는 100발, 많게는 300발까지 비비탄이 들어갑니다. 가스건과 다르게 탄창이 없어도 작동되지만 전부 격발에도 노리쇠 후퇴 고정 기능이 없습니다. 대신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노리쇠 뭉치 모양 커버가 열리며 hop-up 조절 다이얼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동건은 탄창 삽입 시 챔버와 탄창 사이에 3발에서 5발 정도의 비비탄이 급탄됩니다. 별도의 고정부품이 없기 때문에 탄창을 제거하면 아래로 떨어집니다. 가스건은 사격 절차도 실총과 비슷합니다. 탄창을 삽입하고 장전 손잡이를 당겼다가 놓아서 노리쇠를 전진시키면 챔버에 비비탄이 장전되고 격발 준비가 완료됩니다. 방아쇠를 당기면 해머가 탄창의 가스밸브를 때려 나오는 가스의 압력으로 노리쇠 뭉치가 왕복 운동합니다. 어깨를 때리는 반동과 작동하는 소리가 합쳐서 훌륭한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부 격발하면 노리쇠가 후퇴 고정되고 실총과 같은 절차로 재장전하여 계속 격발이 가능합니다. 조정간으로 안전, 단발, 연발 사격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전동건은 노리쇠 뭉치와 장전 손잡이가 움직이지 않고 탄창을 삽입하면 바로 격발할 수 있습니다. 이 전동건엔 전자식 방아쇠 옵션이 장착되어 순정보다 반응성이 빠르고 연발 대신 3.4 사격 모드로 변경된 상태입니다. 작동하는 부품이 기어박스 내부에만 있기 때문에 총의 흔들림이 없고 일정한 성능으로 안정적인 작동성을 보여줍니다. 비비탄을 전부 발사해도 작동이 정지되지 않아서 따로 탄 소진 여부를 알 수 없고 비비탄이 없이 기어박스만 돌아가면 달라지는 작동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재장전 방법은 탄창만 교환해주면 별다른 과정 없이 사격이 가능합니다.
리얼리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가스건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외부는 물론 내부까지 대부분의 기능이 실총과 비슷하게 작동하고 노리쇠 뭉치가 움직이며 만드는 반동과 소리의 맛은 전동건에서 느낄 수 없습니다. 단점은 냉매가스가 기온의 영향을 많이 받아 온도가 낮아지면 작동성이 떨어지고 연속 사격을 하면 가스가 기화하는 과정에서 냉각이 되어 탄창과 총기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나오는 가스의 양도 일정하지 못하고 총기 자체의 흔들림으로 전동건에 비해 좋은 명중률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탄창의 장탄수도 실총과 같거나 비슷해서 서바이벌 게임을 하려면 여분의 탄창을 구매해야 하고 재장전을 자주 해야 합니다. 일정한 작동성과 명중률을 원한다면 전동건을 선택해야 합니다. 배터리로 작동되기 때문에 가스건만큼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모터가 돌리는 피스톤이 항상 동일한 양의 공기를 밀어줘서 기본적인 명중률도 좋습니다. 탄창의 용량도 커서 재장전 없이 최대 300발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내부 구조와 작동 방식이 실총과는 거리가 멀고 가스건과 비교했을 때 작동하는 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기어박스 내부 정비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고 작동 부품이 적어 금세 질릴 수 있습니다. 가스건 HK416에 부착물을 달아 쏴봅시다.